현대제철 임직원들이 미얀마 현지의 열악한 생활환경 개선에 나섰습니다. 초등학교 시설을 보수하고 식수시설을 지원했는데요. 임직원들이 값진 땀방울로 진심과 웃음을 전했습니다. 미얀마 외곽의 떼야창 지역, 외지인의 방문이 거의 없는 작은 시골 마을이 망치질과 톱질 소리로 떠들썩합니다. 현대제철 직원봉사단 이십여 명이 열악한 생활과 교육 환경에 놓여 있는 이곳 어린이들을 위해 지난 십육 일부터 일주일 동안 학교 이곳저곳을 수리했습니다. 임직원들은 책걸상과 파티션을 만들고 내외벽 페인트칠과 벽화 그리기 등을 통해 이곳 초등학교의 환경을 완전히 바꿔놨습니다. 한쪽에서는 직접 아이디어를 내고 준비한 풍선아트, 바람개비, 공학교실 키트 등을 통해 아이들에게 행복한 웃음을 안겨줬습니다. 미니운동회 시간에는 터널 릴레이, 명랑계주, 박 터트리기 등 미얀마 현지에서 처음 접하는 도구들을 활용해 현지 주민과 아이들에게 잊을 수 없는 재미와 추억을 선사했습니다. 다양한 사업장과 직급으로 구성된 현대제철 직원봉사단은 여름휴가 기간을 이용해 이곳 미얀마에서 봉사활동을 펼쳤는데요. 직원들 개개인에게도 잊지 못할 소중한 경험이 됐습니다.
마을 주민들과 학생들이 너무나 많은 환대를 해주셔서 굉장히 감사하고 또 뿌듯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함께 고생한 봉사단원분들 수고하셨고 또 앞으로 여기서 느낀 것들을 잘 기억하면서 많은 사람에게 도움이 되도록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 처음으로 봉사에 참여했지만은 많은 것을 얻고 갑니다. 많은 도움을 주려고 왔는데 저 개인적으로 많은 것을 얻어갑니다. 회사에 돌아와서도 더욱더 열심히 더욱더 열정적으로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한편 지난 이십 일 따웅비라이 지역의 우인수 마을에서는 우인수 마을 식수시설 완공식도 있었는데요. 현대제철이 국제아동보호기구 플랜코리아와 함께 지난 이천십사 년부터 추진한 식수시설 지원 사업은 이번 우인수 마을을 비롯해서 총 여섯 개 지역에 이천십육 년까지 순차적으로 완공될 계획입니다. 현대제철은 이번 미얀마에서의 봉사활동이 현대제철 직원들에게도 나눔의 소중함과 다양한 문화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